제니퍼는 날 가만히 두지 않아. 제니퍼 존스는 날 가만히 두지 않아요. 언제나 내 옆에 바짝 붙어 앉아 내 귀에 대고 큰 소리로 떠들어요. 날 사랑한다면서 날 부를 때마다 내 사랑이라고 한다니까요. 널 좋아해 라는 말이 가득 담긴 사랑의 시도 써주었어요. 문구점에서 산 빨간 하트 스티커를 잔뜩 붙여서요. 친구들은 우리를 보고 키득키득거리고 손가락질하며 이렇게 말해요. 야, 너희 진짜 잘 어울린다. 아니야, 그만해. 나도 이제 지쳤어요. 제발 제니퍼가 보따리를 싸서 멀리 가버렸으면 좋겠어요. 정글에 가서 나무 위에 살면서 나 대신 원숭이들한테나 수다를 떨든지, 정글이 정 싫다면 북극에 가서 곰이나 괴롭히든지, 아니면 사막으로 날아가거나 뭐 달나라로 가면 더 좋고요. 빨리 사라지기만 한다면 아무래도 상관없어요. 야호! 하느님 감사합니다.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아세요? 글쎄, 제니퍼네가 멀리 이사를 간다는 거예요. 네가 그리울 거야. 제니퍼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. 내게 쪽 입을 맞추고는 모기 같은 소리로 속삭였어요. 안녕. 이제 내 옆자리는 텅 비었어요. 내 옆에는 아무도 없다고요. 내게 입맞춤할 애도 없어요. 귀찮게 하는 아이도 없지요. 나는 공책에 덧셈과 뺄셈을 하고 받아쓰기도 하면서 새로운 것들도 배웁니다. 그런데 너무 지루하고 너무 쓸쓸해요. 그 애가 무척 보고 싶어요. 제니퍼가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 그 애 자리로요. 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제니퍼는 이런 편지를 보내왔어요. 아, 전부 황홀한 것들 뿐이야. 아름다운 파리의 밤하늘, 라인강의 유람선, 브뤼셀의 초콜릿, 로마의 피자, 비엔나의 파이. 거기에서는 절대 못 먹을걸?
아, 제니퍼는 정말 신나게 지내고 있구나. 난 절망에 빠졌어요. 그 애는 돌아오지 않을 거야. 그곳에서 오래도록 살 거야. 그런데 맨 끝을 보니까 6월에 돌아가서 보자 라고 써있는 게 아니겠어요? 야호! 제니퍼가 곧 돌아온대요. 아이들은 내가 왜 소리치며 팔짝팔짝 뛰고 있는지 궁금해했어요. 난 생각했죠. 아이들한테 거짓말을 할까? 나는 그냥 사실대로 다 털어놓았어요. 그러고는 문구점으로 달려갔지요. 빨간 하트 스티커를 사려고요.